안녕하십니까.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네, 2026년 제1기 석 달에 한 번씩 나오는 어른들의 성경 공부 교과 시간입니다. 이번 1기의 제목은 하늘과 땅을 하나로, 빌립보서와 골로새서에 있는 우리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의 손을 잡고 다리 역할을 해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빌립보서와 골로새서에서 배웁니다. 1과부터 13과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매주 석 달에 13과입니다. 오늘은 6과 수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1과부터 13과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박해받으나 버림받지 않음 1과, 2과 감사하며 기도하는 이유, 3과 사나 죽으나, 4과 겸손함으로 연합함, 5과 어둠 밤의 별처럼 빛나라, 6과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 7과 하늘 시민권, 8과 그리스도의 탁월하심, 9과 화목과 소망, 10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함, 11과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 12과 서로 함께 사는 삶, 13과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 서라. 네, 6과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 기역절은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라 하노니, 빌립보 3장 10절 11절, 빌립보서 3장 1절로 16절, 로마서 2장 25절로 29절, 요한복음 9장 1절로 39절, 에베소 1장 4절 10절, 고린도전서 4장 24절로 27절입니다. 예, 이 교과를 다루는 성경절인데요. 결론은 율법의 행위가 구원에 무언가 기여할 수 있는 듯 행위에 의지하려는 경향이 있다. 바울은 자신을 돌아보며 율법이 육신의 행위보다 더 깊은 것을 요구함을 역설한다. 구원의 모든 계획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분을 믿는 믿음을 통해 이루어진다. 육체의 일을 버릴 수 있는 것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며 그분을 알고 닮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일이다. 예수를 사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으며 하나님 사랑을 확신할 때 구원의 약속을 누릴 수 있다. 네, 일요일 소재는 주 안에서 기뻐함. 교훈은 영적 도전이 있지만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기 원하시며 말씀은 참된 기쁨을 위한 지침서라 할 수 있다.
월요일 바울의 과거. 바울은 사람이 만든 의의 측면에서 흠이 없었지만 율법은 그보다 더 깊은 것을 요구하며 그리스도 없이는 그 앞에 정죄받은 자일 수밖에 없음을 깨달았다. 화요일 중요한 문제. 이 세상에서 땅의 가치와 하늘의 가치가 충돌하며 세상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많지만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영원한 삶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없다. 영감의 교훈은 무한한 가치로 영생은 무한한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그 대가로 요구한다. 영원한 사물에 대해 우리가 올바른 평가를 하지 않는 것을 나는 보았다. 이 세상에서도 소유할 만한 가치를 지닌 모든 것은 노력을 통하여 때로는 가장 고통스러운 희생을 통하여 얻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이는 단지 없어질 보화를 얻는 것에 불과하다. 영원한 가치를 지닌 보화와 영존하시는 분의 생명, 우리를 위하여 하늘이 그 이상의 값을 더 지불할 수 있을까? 교회증언 3권 255쪽입니다. 오늘 수요일 그리스도의 믿음. 바울의 핵심 요점을 놓쳐서는 안 된다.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자신의 율법 중심적이었던 이전의 삶을 그리스도의 임재로 바꾸는 놀라운 전환을 경험했다. 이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빌립보 3장 8절 9절 말씀. 그 안에서 곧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다는 것은 흥미로운 표현이다. 에베소서 1장 4절, 고린도후서 5장 21절, 골로새서 2장 9절, 갈라디아 2장 20절을 읽어보면 바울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개념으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바울의 표현은 널리 논의된 주제이다. 이에 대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 1장 10절 말씀. 가장 적절한 뜻함 설명이 바울에게서 나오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이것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목적이었다. 바울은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분명하게 말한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1장 30절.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구원의 계획에 담겨 있는 모든 것을 포괄하는 말이다. 그것은 영적 지성, 지혜의 시작부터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 칭의, 하늘을 위한 준비, 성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림 때의 영화, 구속까지를 포함한다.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이다. 따라서 그리스도를 얻음으로써 우리는 필요한 모든 것을 갖게 된다. 빌립보서 3장 9절을 읽어보면 바울이 대조하는 두 가지는 무엇이며 이 대조는 왜 항상 기억해야 할 만큼 중요한가? 바울이 깨달은 것과 같이 자기 의를 갖는 것은 진정한 의가 아니다. 율법은 생명을 줄 수 없기 때문이다.
갈라디아 3장 21절 22절 참조하시면 오직 그리스도만이 믿음을 통해 생명을 주실 수 있다. 또 아무 믿음이나 생명을 줄 수 없다. 마귀들도 믿고 떤다고 하지 않았는가? 야고보 2장 19절. 구원하는 유일한 믿음은 그리스도의 믿음이다. 아주 중요하죠. 오직 예수의 믿음만이 완전히 순종하였고 순종할 수 있다. 믿음을 뜻하는 헬라어 피스티스는 충성도 의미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분이 우리 안에 살아 계시면 갈라디아 2장 20절 우리는 그분을 믿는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생각해 보시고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한번 묵상해 보고요. 우리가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우리의 믿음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무엇을 말해 보는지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네, 교훈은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우리 안에 이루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이다. 따라서 그리스도를 얻음으로써 우리는 필요한 모든 것을 갖게 된다. 영감의 교훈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교리, 각 시대를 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 진리는 회개하는 죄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굳센 등대처럼 섰다. 루터의 마음을 싸고 있던 흑암을 흩어버리고 그에게 죄를 정결하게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은 바로 이 빛이었다. 동일한 빛은 죄짐을 진 무수한 영혼들을 용서와 평화의 참 근원으로 인도하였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가 있다. 사도행적 373쪽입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 삶도 예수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생각과 염려 가운데 주님에게 멀어질 때가 많습니다. 땅에 있는 것들도 통일하게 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의 이 땅의 삶이 주님 안에 연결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 기억절 한번 더 읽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기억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라 하노니. 빌립보서 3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예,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 저녁도 이제 오늘 하루를 허락하셨고, 예, 오늘 저녁도 잠들기 전까지 또 잘 보호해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사이즈가 저기에서 제가 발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의지하고 하니까 아주 발이 시원한데요. 무릎을 꿇고 꽃발을 딛고 이 자세를 하기 위해서는 이 위치에서 하는 게 괜찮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함께 갑시다. Night night, good night. 아멘. See you tomorrow. 예.